구인수 나올 것 같으니까 앞라인을 최대한 단단하게. 지금 지금 몇 등인지 모르겠네. 사백사십 점이면은 사 등인가 오 등인가 둘 중 하나일걸요? 리신 파는 건 좀 아깝긴 한데 삼석호 못 참아요? 이번 판 뻔하게 일 등 할까? 아니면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길을 제시해줄까? 플레증강 요술모자 나왔을 때의 새로운 길. 새로운 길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한테 플래티넘 요술사 왕관 나왔을 때 일 등하는 법 느낌으로 새로운 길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. 십 원 이자까지. 요술 모자 나왔는데 왜 템이 있다고냐면 이 구인수는 자이라 거고요. 요술 모자의 쇼진의 창도 자이라 건데 두 번째 자이라 겁니다. 육속삭임에다가 쌍자이라 K로 가면은 요술 모자 요술사 왕관 나왔을 때 참신하게 일 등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요술 모자 왕관 집었을 때 아무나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각은 아니야. 자, 일단 정답부터 공개했습니다만 완성을 시켜서 일 등을 한번 해볼게요. 아! 문제가 두 배 나오면은 좋기는 한데 그 문제가 두 배라는 증강체가 이렇게 자이라한테 그렇게까지 좋은 증강체가 아니야. 공속 빨라지게 해주는 증강체가 더 좋아. 오히려 경량급이 더 좋아요. 아, 보통 이제 플래티넘 요술사 왕관 딱 떴을 때 보통 석호 조합을 노리거나 요술사 뇸뇸이거나 막 이럴 때 막 요술사 조합을 노리거나 막 이런 경우가 많거든? 근데 요렇게 쓰는 방법도 있다 아유, 라는 거 좀 알려, 알려주는 거예요. 그냥 요렇게 써도 일 등 할 수 있다. 세다. 지면 베스트인데 이겨버렸네요. 자이라를 두 개 쓸 건데 한 명한테는 구인수 구인수 루난, 한 명한테는 요술모자의 쇼진의 창, 나머지는 기존의 속삭임 덱이랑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왜, 왜 이렇게 쓸 생각을 했냐면 처음에 곡공이랑 지팡이가 있어가지고 아 이렇게 써도 되겠다 싶어서.
그러니까 약간 산한동꾼에다가 육속삭임에다가 삼요술까지 되면 베스트인데 될진 모르겠다. 일개우는 자 빼면은 산한동에 딱 되네. 산한동이 더 중요해, 일개보다 내가 봤을 때. 결국에 많이 버텨야 많이 버텨야 세서 산한동이 더 중요해. 아, 판테온을 카운트 안 했구나. 어, 그러면 안 되네? 그럼 요술사 심장 먹고 조이를 안 쓰면 되나? 근데 그렇다기엔 조이가 너무 좋은데? 꼬마거인 먹으면 일 등 하기가 좀 빡셀 수도 있어요.
죽음이여, 활짝 피어라.
약간 꼬마거인 먹는 순간 그래 뭐 나 이 등 하겠다 이런 마인드. 일단 자이라 잘 나오는 거 너무 좋다. 아! 아 쌩쌩이 씨. 일단은 석호 쌓고 싶어서 자이라 안 줬고요. 그러니까 체력 관리를 하고 싶으면은 자이라 주면 되는데, 그리고 애초에 자이라 한 명한테 쇼진이랑 구인수를 같이 주면 안 돼. 이따 요술사 상징이랑 쇼진을 같이 줘야 되고, 구인수의 구인수의 루난을 한 명의 자이라한테 줘야 되고. 그러니까 템 설계가 좀 중요해요. 결국에 아이템이 또 많으면 센 게임이니까 석호 백사십 대까지 먹으면 좋거든? 진짜 길게 보면 이백까지 먹을 수도 있긴 한데 이번 판은 될지도 모르겠다. 너무 지금 빌드업이 잘 돼가지고. 일단 백사십까지 먹으면 아이템을 하나 더 주니까. 이백까지 먹었을 때도 단품 하나 주거든. 자이라 삼성 하나보다 두 개가 더 좋냐? 만약에 지금처럼 템 세팅이 되면 자이라 그냥 두 개 쓰는 게 나아요. 이러면 쌍구인수 완성. 이를 조금만 섞을게. 잠깐만 이렇게 써볼까? 석호 스택 더 빨리 먹어버리기? 사일러스 이성이 안 붙네. 사일러스 이성이 좀 붙어야 싸움이 되는데. 갑옷. 어차피 우리는 칠 레벨에서 reroll을 좀 많이 돌려도 되거든요. 왜냐면 자이라 이성 두 개를 찾아야 되는데 팔 레벨보다 그 칠 레벨에서 작업해주는 게 좋기는 해. 좀 기다리자. 마지막 증강으로 이제 사냥의 전율 같은 거 나오면 베스트인데. 아니 한 마리도 못 잡냐? 어, 판테온 나이스. 이거 이백 보상까지 먹어도 되겠다. 꼬마 거인 먹었으니까 좀 템포를 천천히 끌고 간다 치면은 이백 보상까지 먹어도 될 것 같은데? 그리고 이미 자이라를 네 마리 뽑아놔가지고 안정적이야. 나이스. 루난각 나왔고 칼 하나 더는 좀. 자이라 덱 하는데 석호 스택 이백까지 먹을 수도 있구나. 아, 이게 요술사 모자가 나오면은 석호 스택이 진짜 빨리 쌓이는 것 같아. 플레 증강에서.
여기서 해야 될 거는 무조건 뽑아야 돼. 사냥의 전율 했어요. 공포보다 사전이 좋아요.
전부 끌고 와. 모두 무릎 꿇게.
Reroll 여기서 좀 더 해가지고 자이라 지성 두 개까지 맞추고 갈까? 근데 요쯤 되면 이제 팔렙롤 하는 게 낫겠다. 자, 전율 먹었으니까 피바라기 필요 없으니까 일단 칼 하나 돌려볼게. 이러면 지크. 두 번째 자이라한테 지크 주고 조개로 루난 빼고 갑옷으로 방템 빼면 되겠다. 아이템 이백 보상까지는 석호 먹을 생각이니까 여기서 이백 보상 딱 쌓아주면서 단품 하나 더 먹어주면 나이스요. 그래서 단품 먹었으면은 칼 또 나왔네? 돌렸더니. 단품 먹었으니까 이제 더 이상 석호 받을 이유가 없어. 이제는 조합을 맞춰서 세게 가져가야 돼요. 사이펜 한 마리만 뽑으면 세지거든? 더 이상 질 이유가 없으니까 여기서 판테온 이성에다가 사이펜 한 마리 뽑으면은 완벽. 사이펜 뽑고 자이라 두 개 들어가면은 자이라가 세 개가 들어갔네? 일단 구인수 두 개 한 명에다가 아! 요술사가 안 되는구나. 산안동에 아 맞다, 아까 안 됐었지 계산할 때. 밤끝 주겠습니다. 산안동을 못하겠네 이번 판에는. 예, 조합 바꾸자마자 엄청 세졌지. 이게 속삭임 자이라. 그러니까 우리는 아까 체력이 닳고 있을 때도 불안해할 필요가 전혀 없었던 게 이런 미래가 보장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거야. 이런 칼벨트로 벨트를 먹어서 지크각 하나 더 봐주고, 근데 차라리 여기서 요술사 하나를 뽑아가지고 산안동을 내리고 바드의 요술사까지 써버리면 나쁘지 않을지도.
모두 이
그리고 구레벨 가서 럭스를 조이로 바꾸면서 바드 버린 다음에 산안동 써주면은 되게 좋거든. 이 자이라 조합이 생각보다 난동꾼이 진짜 중요하더라고. 구인수 자이라 꼬챙이질하는 중. 축착 축착 축축축축축축축축축축축. 어어어어어 어? 알아서 해. 어차피 사냥의 전율로 피업하면 돼. 어? 아 그렇지, 전율. 그래서 마지막 증강 사냥의 전율이 중요했어요. 어? 이러면 찬란한? 루난 나오긴 하는데 찬란한으로 뭔가를 바꿔. 찬거학. 찬거학은 괜찮지. 인피도 괜찮긴 한데 인피보다는 난 방템을 받고 싶거든. 나이스. 도자기 장갑에다가 피바라기까지. 좋아요. 살짝 이거 상대방 럭스 견제 좀 할게요. 럭스가 자꾸 왼쪽 위에 둬서 나, 내 딜러를 저격하거든. 바드가 대신 맞아주자. 요렇게요.
약간 요런 배치까지 하나하나 신경 써주면은 게임 질 수가 없어. 자이라 꼬챙이 슉착 슉착 슉슉착착. 조합이 그냥 기가 막히겠어요. 두니두니식 첫 증강 플레 증강 받았는데 요술사 왕관이 있을 때 요런 식으로 게임 해버리기. 아, 저는 팔 레벨에서 reroll도 조금 섞어줄게요. 자이라 이성 뽑았으면 이제 구 레벨 가겠습니다. 앞라인이 슉샥 뚫렸어? 근데 상라인, 상대방 뒷라인도 괴멸이야? 오, 세다 그레이브즈. 우리가 아직 사이펜도 일성이고 산안동꾼이 안 들어가 있어서 앞라인이 지금 제대로 못 버티는 거거든. 구 레벨 가서 조이까지 뽑으면서 완성되면 그냥 덱파워 미쳐요. 쇼진의 창 먹으면은 쇼진 조이까지 레벨업하고 reroll을 좀 돌렸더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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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라카가 나와주네. 찬 쇼진에 그냥 쇼진에다가 석호 조이? 어떨 사냥의 전율? 어? 전율? 아, 아 까비. 전율로 잘 버텼는데. 나는 산안동이 더 셀 것 같아 개인적으로. 버텨줘야 돼. 앞에서 버텨줘야. 그리고 잭스가 또 사기 기물이라 이성 찍는 거 중요하거든. 아, 아 잘렸다. 어? 어? 저 모렐로? 조심해야 될 게 자이라 정도. 근데 산안동군이 진짜 value 떨어져 버릴 수 있잖아. value는 떨어져. 근데 이 조합의 약간 핵심 같은 거라 저는 약간 강추. 애초에 이게 구인수 스택 쌓으면서 세지는 조합이라. 어? 아니 야, 찬인 피아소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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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 조합 쓰레기인가? 일단 나이스 위 나이스. 좀 아슬아슬한데? 나이스. 자이라? 조이 잘랐나? 나이스. 조이 잘랐고. 나이스. 맹세냐 조이냐. 소달 맹세 하나 더 가자. 오히려 곡궁을 먹어서 즈로차 업무를 한다. 근데 맹세가 더 좋을 것 같아요.
구인수 자이라가 안 뜨는 게 더 중요해. 서풍에는 취약해서 되게 구인수가. 슥. 자, 그냥 자이라 스킬 야무져요. 야무져요. 슥. 일단 이 등까지 왔고, 우리가 이미 꼬마가위 먹은 순간 그냥 이 등하기 좋은 증강이거든 이게. 일 등은 어렵고 사실. 제가 좀 꼬였는데 괜찮아요. 너 죽지 말고. 아, 피엠 나이스! 이런 식으로 일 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플레 증강 처음에 쇼진의 창, 요술사의 왕관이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. 지지!